가상 머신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Azure의 가상 머신, virtual machine이라고 하는데요. VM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이 가상 머신은 클라우드 가상 서버입니다. 대표적인 IaaS, Infrastructure as a Service 중에 하나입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이 가상 머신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자, 어떤 실습을 할 것이냐면요. 자, 가상 머신을 생성할 때 다음과 같은 것들이 생성이 될 것입니다. 자, 첫째로 virtual network라고 하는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 것입니다. 이 네트워크가 있어야 외부나 내부의 서비스끼리 통신이 가능하겠죠. 이 virtual network 안에 네트워크를 분리하는 subnet이라는 것을 생성할 것입니다. Subnet을 생성을 하고 이 subnet에 virtual machine을 생성을 할 것입니다. VM이라는 virtual machine을 만들고요. 가상 머신도 네트워크를 위해서 네트워크 카드가 있어야 되니까 네트워크 카드가 연결이 될 것입니다. NIC라고 하는 랜 카드죠. 네트워크 카드가 연결이 되고요. 이 네트워크 카드가 NSG라고 하는 Network Security Group에 연결이 됩니다. Inbound와 outbound traffic을 제어하는 가상 방화벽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Network Security Group에 연결이 되고요. 이 Network Security Group이 공용 IP, 외부나 내부에서 접속할 수 있는 공용 IP, public IP에 연결이 됩니다. 이 public IP가 인터넷에 연결이 될 것이고요. 인터넷을 통해 이제 사용자들이 연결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고요. 실제로 클라이언트 PC, 사용자의 PC를 통해서 SSH라는 프로토콜을 통해서 원격 접속을 해서요, 웹서버를 설치를 해볼 것입니다. 설치된 웹서버를 클라이언트 PC를 통해서 HTTP라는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웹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웹사이트를 접속해 보는 것까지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zure 포탈에서요, 가상 머신을 클릭을 하고요. 가상 머신 서비스에 들어왔습니다. 새 가상 머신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추가를 누르고 가상 머신을 눌러줍니다. 가상 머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구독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무료 체험 구독만 있으니 무료 체험 구독을 클릭을 해주고 resource group은 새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상 머신이 포함된 resource group을 만들어주겠습니다. InnoStudy VMRG라는 resource group을 만들어주겠습니다. 클릭을 하고요. 가상 머신 이름은요, VM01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은요, 이 가상 머신이 생성될 region을 선택해 주는 건데요. 미국 동부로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요. 미국 동부의 가용성 옵션을 보면요. 자, 가용성 영역이 있죠. 클릭을 하게 되면은 가용성 영역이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용성 영역을 선택해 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한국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한국 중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중부로 선택을 하게 되면 가용성 영역이 비활성화죠. 한국 중부는 가용성 영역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한국 중부가 아닌 미국을 선택해서 가용성 영역 1의 서버를 생성하고 2의 다른 서버를 생성하고 3의 다른 서버를 생성하면은 각각의 다른 가용성 영역의 서버가 생성이 되니 고가용성을 달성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용성 영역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자, 저는 한국 중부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용성 옵션 중에 가용성 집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가용성 집합은요, 서버를 여러 대를 운영하는 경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배치할 건지에 대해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을 서버를 분리를 하면요, A라는 집합은 데이터 센터에 같은 rack에 존재를 하고 B라는 집합은 데이터 센터에 서로 다른 rack에 물리적으로 다른 곳에 위치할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A라는 서버 rack에 있는 물리적인 서버가 문제가 생겨도 B라는 rack에 있는 다른 집합에 있는 물리적인 서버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서버를 incident로부터 보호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물리적인 배치를 나누는 것을 가용성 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실습에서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라 중복이 필요하지 않습니다를 클릭을 합니다. 지역은 한국 중부로 하고 가용성 옵션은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미지는요, 운영체제를 선택하는 겁니다. 운영체제와 운영체제에 속해 있는 기본적인 애플리케이션이 설치되어 있으면 그 애플리케이션이 구성되어 있는 것을 선택을 하는 것이 이미지입니다. 다양한 운영체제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모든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Azure에서 제공하는 전체 이미지를 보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이 쓰는 윈도우즈나 리눅스 운영체제가 있죠. 자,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블록체인 관련된 OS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OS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Azure 또는 서드 파티 공급업체에서 운영체제와 애플리케이션 구성을 만들어 놓은 것을 이미지라고 하는데 이 이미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상 머신 만들기로 다시 가서 운영체제는 우분투 서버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pot instance가 있는데요. 자, 현재 instance 유형은 종량제입니다. 사용한 만큼 과금하는 종량제인데 spot instance는 경매 방식으로 instance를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Azure의 서버가 수천 대, 수만 대가 있겠죠. 그 중에 사용하지 않는 instance가 있을 겁니다. 경매를 해서요, 사용하지 않는 instance는 나는 시간당 100원에 구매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이 spot instance를 써서 나는 시간당 100원이고 다른 사람은 시간당 80원이면은 제가 그 사용하지 않는 instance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다른 사람이 시간당 120원에 경매를 하게 되면은 제 instance는 종료가 되게 되고 더 비싼 요금을 제시한 사람이 그 해당 instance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경매 방식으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 spot instance입니다. 자, 장점은 비용이 저렴한데 문제는 다른 사람이 instance를 가져가게 되면 시스템이 갑자기 중단이 되겠죠. 이것을 spot instance라고 합니다. 저희는 spot instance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체크를 빼고요. 그 다음 instance 유형, 서버 사양을 설정해 주는 것인데요. 모든 크기 보기를 선택을 해서 다양한 서버 사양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D 시리즈는 범용이고 H 시리즈는 고성능 컴퓨팅, 이런 식으로 용도별로 시리즈가 나눠져 있습니다. CPU가 있고 메모리, 데이터, IOPS, 읽고 쓰기 속도죠. 다음 임시 storage, 이렇게 다양한 VM 크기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실습이니까 가장 저렴한 용량의 B1LS 월당 5,336원이 과금이 되죠. 이 instance를 선택을 하고 왼쪽 아래에 선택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instance 크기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관리자 계정이 있습니다. 이 관리자 계정은 원격으로 접속하는 관리자 계정입니다. 두 가지 방식으로 원격으로 서버에 접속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SSH 공개키, 키 방식으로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암호화 키를 다운받아서요. 그 키를 가지고 접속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ID와 패스워드만 가지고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ID와 패스워드만 가지고 접속하는 방식을 선택하겠습니다. 사용자 이름은 이노스터디 admin으로 하고요. 패스워드는 admin admin 1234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inbound port 규칙은요. 외부에서 공용 인터넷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포트 규칙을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자, inbound port는 SSH, 이건 원격 접속입니다. 원격 접속 프로토콜이고요. HTTP는 웹 접속입니다. 전부 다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포트를 허용을 해줍니다. 그 다음 다음 디스크를 눌러줍니다. 자, 디스크는 현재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SSD가 있습니다. 표준 HDD, 표준 SSD, 프리미엄 SSD입니다. 자, 가장 사양이 낮은 것이고요. 중간, 그리고 사양이 높은 것이죠. 저는 프리미엄 SSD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크를 암호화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암호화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트라 디스크 호환성은 디스크 성능을 더 높이는 것인데요. 자, 체크를 하게 되면 더 디스크 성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디스크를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 디스크 연결은 하지 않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트워킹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트워킹을 눌러줍니다. 처음엔 가상 네트워크를 생성해줘야 되는데요. 조금 전에 설명했듯이 가상 네트워크를 설정해야 이 네트워크를 통해 VM이 데이터를 트래픽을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를 클릭을 해서요. 새로운 이름으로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이름은 이노스터디 VM VNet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노스터디 VM VNet으로 네트워크 이름을 하고요. IP 주소, 이 네트워크가 사용할 IP 주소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10.1.4.0 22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10.1.4.0부터 10.1.7.255, 1024개의 주소를 사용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이 주소를 분할을 해주는 subnet이라는 것을 생성해 줘야 됩니다. Subnet 이름은요. 이름은 이노스터디 VM subnet으로 하고요. 주소 범위는 10.1.4.0 24, 24비트로 분할을 하는 것입니다. 위에는 22비트로 분할을 했죠. 자, 24비트는 더 많이 쪼개는 겁니다. 10.1.4.0부터 10.1.4.255, 256개의 주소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subnet 안에 VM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확인을 눌러주고요. 자, 그러면은 가상 네트워크가 생성이 되고 subnet이 10.1.4.0 24가 생성이 됐죠. 자, 이 virtual machine 사용할 공용 IP를 만들어주는데요. VM01-IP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virtual machine을 생성하면 자동으로 NIC, 네트워크 카드, 랜카드라고도 부르는데 이게 생성이 되고요. 이 랜카드가 연결될 보안 그룹을 지정해 주는 것입니다. 없으면 보안 그룹을 생성을 하지 않고요. 보안에 취약하겠죠. 기본은 기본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보안 그룹이 기본적으로 생성이 되고 이 보안 그룹이 허용할 트래픽의 유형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전에 여기 inbound port 규칙에서 3개를 허용을 해줬죠. 이 3개를 허용해 준 것이 네트워킹에 가면요. 자, 그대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은 보안 그룹을 별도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저희는 기본으로 선택을 하고 inbound port 허용은 조금 전에 선택한 걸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트워크와 보안 그룹은 다른 강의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트워킹은 생성이 됐고요. 다음 관리를 넘어가겠습니다. 관리 부분은요, 이 시스템을 모니터링 할 건지에 대한 선택인데요. 기본으로 놔두고 다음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급은 선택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태그도 지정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고요. 이 설정이 문제가 없는지 유효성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설정이 문제가 없으면 유효성 검사가 통과가 되고요. 자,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시간이 지나게 되면요, resource가 생성이 되고요. 자, 한번 resource group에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서요, resource group을 클릭을 하시고요. resource group에 가게 되면요, 이노스터디 VMRG라는 resource를 생성했죠. 그룹 안에 방금 전에 생성한 resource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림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source group이 생성이 됐고요. 이 안에 이노스터디 VM VNet이라는 가상 네트워크가 생성이 됐습니다. virtual network 생성이 됐죠. 그리고 subnet은 virtual network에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VM01이라는 서버가 생성이 됐고요. 이 서버에 VM01246이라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NIC가 연결이 됐습니다. NIC에 VM01NSG라는 네트워크 보안 그룹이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 public IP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VM01이라는 공용 IP 주소가 연결이 되었고요. 이 디스크는요, VM 버추얼 머신에 연결된 OS가 설치된 디스크가 하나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VM01을 생성할 때 이 resource들이 6개의 resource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가상 머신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 머신을 검색을 하고 가상 머신에 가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생성한 VM01이라는 가상 머신이 생성됐죠? 클릭을 하게 되면은 가상 머신에 대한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속해 있는 resource group이 나오고요. 운영체제, 그 다음 공용 IP 주소, 속해 있는 subnet, 이런 것들에 대한 각종 가상 머신에 대한 정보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VM01이라는 가상 머신을 생성했습니다.